아, 근데 진짜 근데 잘하긴 잘한 것 같아.
뭘 잘했는데 말해봐봐.
잘한 것. 아니, 순방도 근데 혼자 남아서 다 했잖아.
이거 혼자 살아서 1kill을 했다는 게 잘한 거야, 이 양반아.
다 죽었는데.
근데 더 잘할 수 있었다고. 더 잘할 수 있는데
항상샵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니라고! 전혀 아니라고!
거기서 1kill 더 할 수 있었다고.
당신 이때까지 걸어온 길을 혼자 남아서 집구석에 처박혀 있다가 밀밭에서 쏘는 총 맞고 객사하는 게 당신 그림이야 원래.
형은 그냥 탕치기 한 번 더 당해라.
네 말이 다 맞다. 네 말이 다 맞다 그래.
맞아 아니야? 10,000명에 15,000의 시청자가 공감해 이 양반아.
네 말이 다 맞다고.
이제는 인정해 새끼야. 문짝을 반쪽알이 일부러 쥐가 내가지고 밖에서 쏴달라고 쏴달라고 그렇게 광고를 하는데.
뒤에서 각이 나온 다음에 뒤에서 새끼야. 뒤에서 창문에서 각이 나온 다음에 그럼 앞에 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창문을 뒤에 뚫어야 될 거 아니야 새끼야. 뒤에서 각이 나온 다음에 앞에 쏘라며.
올라가는 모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보고 어쩌라고 이 개새끼야.
다음 판에 더 잘하면 되잖아 바보야.
문을 열고 쏘면 되잖아.
뭐라고?
문을 열고 쏘면 되잖아. 굳이 굳이 물 반쪽을 내가지고.
엄폐가 되잖아. 엄폐가. 문 열고 쏘면 엄폐가 안 되잖아.
문을 다시 닫으면 엄폐가 되잖아.
알로.
그 컨테도 털지 말고 꿀집 먹지?
꿀집이다. 꿀집으로 갈게요.
저 새끼 꿀집 6개나 처먹는 새끼.
야, 앞에 꿀집 두 개만 먹을게요.
아니 이거 꿀집 말고 아파트를 좀 털지.
오케이.
꿀집 나눠 먹으라고 이 양반아.
<laughs>
야, 레아, 가보.
나
오른쪽 들어. 오른쪽으로 들어.
오케이.
저거 같은 팀 위에서 내려오고
하나.
왼쪽
있어.
내려가, 차 타이다.
집에 있다. 여기 사이로 와, 사이.
제발.
그냥 해안가로 쳐봐. 해안가로.
아, 죽었다, 이거. 아, 확인됐어.
얘 죽었는데?
필, 건우 필.
어디?
차 도끼, 오른쪽 위에 가려줘. 아, 벤츠 그만 막아줘. 오케이, 위에 나왔어. 얼마 할까? 형태 그 집에 하나밖에 없어.
알아. 내가 봐줄게 이거 그냥. 담벼락 있다, 담벼락. 기다려봐.
아, 밖에 나왔어.
얘 필 성태형 여기 뒤에 차 다시아에 한 대만 때려줘 이거. 능선 가운데 쪽 올라간다 올라간다. 약 먹으세요.
이제.
나이스.
내 뒤에, 유인 나왔어, 이제. 칼, 이제 기다려.
기다려봐. 여기도 있거든?
형제 라스트야.
천천히.
어, 집 쪽에, 집 쪽에.
형제 라스트, 빨리. 꿀집 간다, 꿀집.
하게.
못 떨어져.
아, 혼자 할게.
연막 많다. 연막 뿌리고 하는 게 좋아.
도망간 것 같은데?
차,
차 빠진다. 차 빠진다. 차 빠진다. 왼쪽 밖으로.
빨리. 머리 좀 형제.
개피?
봐봐라.
차 개피? 세웠다, 위에.
싸줘야 된다.
능선, nice.
거기, 피해.
Nice, nice.
왜 못 맞춰, 상대형.
후후.
아니, 좀 최대한 열심히 한 거다. 내 보고 뭐라는데, 계속. 참나, 내가 집 봐가지고 내가 얘 참 묶어놨는데, 내가 묶어놔서 이렇게 된 거거든, 아까부터.
알았어. 나이스.
그리고 심슬이가 계속 차 뒤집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다. 벤츠야.
아니야, 바퀴 나왔어. 차 뒤집은 아니라.
밖에 나갔다잖아. 아까 브리핑 들었어?
어, 바퀴가 나갔어.
벤치 따라가는 중.
핑 찍어놨잖아. 1번으로 가라고.
응, 뭐라고?
1번으로 1번으로.
1번, 1번, 1번.
로족다리 건너서 기역자 말고 로족다리 건너서 1번으로 가.
노족다리 건너서.
형 15초에 한 번씩 미니맵 좀 여세요. 1분에 4번씩 열어 꼬박꼬박. 그리고 1번으로 가라 또는 무슨 핑으로 가라 하면은 꼬박꼬박 계속 열어. 보통 순영이나 나나 1분에 미니맵 한 40번 더 열어보니까 반반 하세요. 반반. 도움이 돼?
아유, 연병을 한다. 아유, 씨.
형! 형!
야, 잠깐 빡세다. 1번 가면.
아니, 이거 벤치야. 아, 이런 거 좀, 아, 참. 바퀴 타.
여기 앞에 레토나 있다. 이거 끌고 와.
환자도 조용한데?
3번 들어간다. 3번 들어간다.
네, 레스토랑 끌고 들어가겠습니다.
성태형, 나 여기 먹다 갈 때 차 끌고 벤치한테 붙어줘요.
어디로 붙으라고?
벤치한테 가 있으면 돼. 내가 여기다.
개새끼야 김성태 아까 얘기했잖아.
니가 마이크 작다고 내 계속 이야기했잖아, 개새끼야. 차 타고 벤치 쪽으로 붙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여기 쓰자. 1번. 1번에서 팔각 미리 보든지 그냥.
여기랑 2번이랑, 어.
음.
1번 가.
내가 이쪽에서 팔각 보다 갈게. 이쪽 내 쪽에서
봄 먹어도 되나, 벤치야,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팔각 창문은 봐줄 수 있어. 내 쪽에서.
아, 이거 못 먹겠다.
나와서 쏘는
못 먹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니, 싸지 먹을 수 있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걸 먹을 수 있다고?
먹어도 돼. 먹을 거 빨리 먹어. 싸줄게.
제대로 각 안 나온다. 쏴주긴 하는데.
갖다 먹고 빨리 돼.
3번 아파트 맞아?
여기, 거기.
가야 된다 이거.
아이고.
1번 그냥 달려서 들어가던지.
맞아.
차 탄다?
아, 같이 가야 돼. 가자. 레토나 속도 나잖아. 달려 달려 달려. 아, 저 앞에 가 개새끼야. 몸이라도 대.
어디 그냥 뛰어? 그냥 달려?
일러야 돼.
1번까지 달려 그냥 민가로.
욕하지 마, 개새끼.
내 자리가 씨발.
아, 예.
살릴 수 있어. 아, 근데 이거 수류탄 아, 옆집에 있다.
못 살리지, 이거.
살릴 수 있어?
못 살려.
콩 날라온다. 안 돼, 안 돼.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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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아니, 폭 때문에 안 된다니까?
안돼 안돼 안돼. 아, 별 그지 같은 데로 차를 박았다 내가.
오! 어.
조심하라, 조심하라, 이거.
아, 안 된다.
사방에 있네.
오른쪽에, 무조건 오른쪽, 다 같이. 폭 가야 돼, 이제.
온다.
아,
어.
맞았다 지금.
아, 맞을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아, 와, 그대, 어디가, 그대로 해.
어디가? 아까 그 자리 그대로 있어.
꼴등, 꼴등.
그래 그 자리 그대로 있으라고 그냥.
아, 붙어, 굴러온다. 도망가, 오른쪽 도망가. 아, 아니,
아니 왜 내 알아서 하기 놔두면 안 되나?
알았어, 알았어. 형 혼자 알아서 하는데 해줄게.
안 돼.
왜?
잘못된 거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원에 우리 킬 몇 킬 먹었지? 아까 위에서 한 4kill 먹고
우리 6kill, 6kill 했대, 6kill.
총 6kill. 총 6kill에 4등 했으면 이 원에 존나 잘한 거야.
아니 둘이 갑자기 말을 하니까 내정지가 온다니까?
10포인트.
뭔지 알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말 안 할게요.
둘이 갑자기 뭐 안돼 안돼 이러면
이거 너무 불안했어.
그지? 둘 다 불안한 거지 형. 둘이서 한꺼번에 얘기를 한다는 건 둘 다 그 정도로 형이 불안하다는 거야. 형 이렇게 해야 빨리 늘어요.
아니 잘할 수 있는데
잘했다니까. 저 새끼 괜히 주눅 들어갖고 매 하고 있지.
어, 엄청 잘한 거 아니야?
주력되게 아니 뭐라 이렇게 계속 혼자 남자 알아서 하는데 알아 이씨.
잘했다니까 씨발 왜 저러고 있지?
못했어 방금 이거 막을 수 있었는데 못했어.
뭘 봤대 개새끼야! 네가 1kill 한 걸로 잘한 거야 그 자리에서.
거기서 2킬도 할 수 있었단 말이야. 내가 내 플레이 있으면 염병을 하고 있는데 네가 선진말이야.
지랄하지 마! 당신이 더러운 귀를 생각해.
아주 그냥 다 뜯어보게 미륵이야 미친 새끼야.
네가 저런 자리에서 씨발 1kill이라도 하고 뒤진 적이 있어 혼자 남아서? 어?
거기서 마지막에 천천히 하면 되는데 뒷감만 오다 그냥 뒷감만 막아 뒷감만 막아 이러면 되는데 그거 끝나고 브리핑하면 되는데 게임을 하고 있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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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안돼 개새끼야.
1kill이라도 한 게 당신은 잘한 거야 이 양반아.
알겠어 미안해. 마지막 내 말만 지켜줬으면 좋겠어. 사랑해.
오케이, 화이팅!
차 지내. 몬테 뒤쪽으로. 아, 왼쪽으로 간다.
야야야야 조심해. 이거 얘 안 좋은 기억이겠다. 아 형들 나 이번 판 제대로 할게요.
얘네 한 팀, 노보 한 팀.
얘는 안 찍는다 이제. <clears throat>
서클 좋아.
서클 좋다 이거.
여보 좋아.
매우 좋은데? 이거 여기. 어 뭐야 이거. 어.
뭐해?
아 개씨.
아니 나.
아 개.
안 쳐, 안 쳐. 내려와 개새끼야 빨리.
서클 한 번 더 걸친다.
나쁘진 않은데 갈 데가 없어. 이거 가봐야 여기 나무 똥간 가지? 집이랑 집 사이 달려서 나무 똥간이라도 먹어야 되겠는데?
나온다가. 일단, 한판 볼 수 있어.
성태형 앞에 보내고 여기 뒤에 타.
나 태워줘야 되는데? 같이 타?
에, 나올 쏠려, 쏠, 쏠.
형 달려 달려. 여기서 내가 서 있는 데서 일자 달리면 돼.
쏠려.
지금 여기서.
동선 좀 찍어줘. 그냥 일자로 간다 일자로 간다 일자로 간다.
아유 씨발. 입구 막아야 돼 이거.
오케이.
야, 싸졌어.
입구 막아야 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살짝 앞쪽으로 가서 엎드려야 돼. 뒤로 가면 맞는다 발가락.
주유소를 쏠 가게 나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그러니까 고춧가루로 죽어야 되나?
주유소 말고 여기 서클은 나와요.
위에서 쳐다본다. 위에서.
연막 까지 마.
이게 왜 맞아?
자리 좀 줘.
연막 까?
아, 그냥 까, 그냥 까.
깔까? 이렇게 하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하나만 까. 됐어.
앞에 하나 더 까면 돼.
내가 살릴게.
밖에 까고 엎드려, 일단.
그거 맞더라. 뒤에 있으니까.
아, 뒤에 내려. 야, 너네 뒤에 내려.
알고 있어. 연막 때문에 못 쏴.
아, 다 맞다.
저 하나 기절한.
우리 어디 왼쪽 돌.
저 연막이 하나 기절한 거 아니야?
연막 다시 까?
아야, 내가 까서 살려.
아니야, 아니야, 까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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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지마. 벽에 붙어 살리면 돼.
내가 살릴게.
왜, 쏜다, 쏜다, 왜 쏜다, 왜 쏜다, 왜 쏜다,
벽에 붙어.
내가 쏴줄게, 내가 쏴줄게.
어.
안 된다.
왼쪽 돌에서 보여.
벽에.
벽에 붙으면 각 안 보여.
아유, 씨.
나이스. 좋다, 또 날라왔다.
연막에서 연막
일로 왔다. 뭐야? 하나 더. 뭐야, 왜 안 맞아, 이거?
거기 있으면 안 맞는데? <laughs> 아이씨.
이 서클, 왜 서클 답이 없는 거, 서클 답이 없는 건가, 이거?
7등. 악한 남자인데.
서클이 힘들어, 우리가.
7등?
16팀이라 그나마 이까지 왔지.
7등이었다고?
7등밖에 안 돼? 14명 생존인데?
비교해서 미안한데 약간 좀 석 같은 경우는.
야, 형 여기 와가지고 차 안 뺏고 저기 쏘면 돼. 이거 딱 끝이야.
근데 너는 형, 빼고 봐! 이러면 내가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다니까? 이게 내정지 가가지고, 뭐.
아이, 그때는 나 싸우고 있었잖아. 그럼 또 벤치 가야지, 그런 거는. 나 싸우고 있어. 내 코앞에 저기 있는데, 어떻게 치도를 키고 당통해, 내 인바이지. 아, 내 바로 코앞에 저기 있었잖아.
아, 내가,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이게 3라운드 동안 네가 내 자리를 한 번도 안 잡아준 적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그래.
아니, 내가 무슨 말만 하면 벤치 형을 못 믿고 그냥 딴 데 보내잖아.
에.
뭐 어떡하라고.
아니야, 벤츠 나 보내는데, 나 이거.
아까도 딱 ABS 내가 장구라니까, 아이, 이번, 아, 뭐야, 뭐라 했지, 벤츠가. 이 새끼 내가 뭐, 이거 못 먹는다 했나?
맞아. 나, 그니까, 따개, 아까 막판에 형이 장구라 그랬잖아, 따개비.
어.
근데 저 둘이 못 막을 거 뻔히 알고 있었어.
아니, 왜 못 막는 생각해? 나 샷은 좋아, 벤츠.
형, 그러니까 잘 들어봐봐요, 형.
그리고 나 지금, 나 집 같은 거는 잘 막는데, 진짜로.
총을 쏘는 걸 잘하면 점수판 올라가는 훈련장을 들어가면 돼.
어.
따개비에서 내려오는 적을 막는 거는 머리와 샷발이 공존이 돼야 되는 거야. 근데 형이 방금까지 얘기했잖아. 내 자리 세세하게 다 알려달라고. 그런 양반한테 여기서 적이 올 걸 미리 알고 막아달라고 얘기를 하고 온다? 그거는 앞뒤가 안 맞지, 형.
맞다, 맞다.
성태방 벤츠 민심 왜 이렇게 좋냐가 아니라 성태방 성태 민심이 병신이야. 형 당당하게 얘기해. 나는 내가 없어. 나는 빡대가리야.
조용히 해, 멸치 대가리 새끼야.
할 수 있잖아 이제.
형, 내가 세세하게 안 챙기는 게 아니라 형을 안 믿는 거야, 벤츠가.
할 수 있잖아.
아, 그러니까 좀 믿어달라고. 나 샷이 하는 거 좋다고 그냥 그거 하게 해달라고. 아니 계속 쳐박아놓으니까
이 포인트 아니라 형. 아니 내가 형을 그렇게 생각할 마음 모르는구나. 나는 형이 안 죽었으면 좋겠어. 끝까지.
죽어도 되니까 약간 좀 뭐 좀 해다 시켜달라고.
나는 딱 그거야. 나는 형이 안 죽고 끝까지 살아남아서 꼭 제발 우리 배그 대통령 좀 엔딩 좀 맞이해가지고 뭔가를 하면서 치킨을 먹었어.
그딴 거 필요 없다고. 그딴 거 필요 없다고. 일도. 아, 구독하자.
1번 핑 사람. 뚜벅이들. 뚜벅이 고라니. 여기까지 넘겨서 아래쪽 체크해봐. 1번까지 넘겨서.
좀
아이고, 차 내려가.
앞에 버기 지나간다.
오케이.
우리가 넘어갈게 그냥 1번까지는.
나도 집에 있어, 집.
응. 2층에.
디귿자 나와야 돼 어차피 쟤.
이거 양각이야. 쟤들 못 나와 이제.
누리야, 뒤에서 싸줘. 이거, 나 혼자 할게. 차 필요 없어가지고 같이 하나 죽어.
응응.
나왔다 나왔다. 집에서 디귿자 나왔어.
나가 디귿자 나왔다.
앞에 차 한 대 나왔어.
싸줘.
형 앞에 좀 더 당겨줘. 쭉 봐줄게. 이따 보고 갈게.
봤어.
왼쪽에 미라도 디귿자로 간다.
나 1번.
디귿자 보여?
되겠다, 확인.
아 하긴 디귿자 왔어. 우리 여기 그냥 막으면 돼.
불기절.
기절.
불기절, 불기절.
나이스.
붙인다 그냥.
끝이야.
성태 타봐.
쟤네 끝이야.
누린이 걸어서 우리 있던 자리로 와. 1번 핑 쪽까지 와.
그 위에 미라도 한 대 더 내려온다.
연막 안에, N방에 연막 안에 사람 한 명 더 있어.
확인했어. 이거 붙여서 그냥 죽일 테니까.
킬 뺏겼다. 아니다. 학교 쳤다.
위에 세웠다.
연막. 누리야, 올라가지 마. 여기, 핑크 바위로 가.
수류탄 날라오는 것 같다. 형 왼쪽 픽트, 왼쪽 픽트.
핑크 바위로 가.
응. 계절.
이거 뒤에 와줘, 누리야.
다컷.
확인했어.
내가 이거 픽업 탈게.
이거 미라도 살려, 미라도 살려. 픽트 말고.
뭐라카?
누리야, 상당 좀 잠깐 싸줘봐, 상당.
여기 내 자리에 있는 미라도 살리라고.
이거 픽업도 살릴 수 있. 미라도를 살려야겠네.
이 씨발 뭘 그걸 살려 씨.
잘했으면 집착 좀 개새끼.
형 8배 들고 갈게. 8배 들고 갈게. 하나 이거 들고 가라. 이거 들고 가라.
내 집에
쟤들
누리야, 이거
있는
위로 밀 준비야.
밑에 미라도 타고 와. 내가 벤츠 거 타고 갈게.
미라도 이거 잘하면 터지겠는데?
그거 반피야.
아 터지지. 자 쏴줄게. 교회만 쏴.
뭐야,
교회
뭐야.
고춧가루 거. 여기, 3번에 차 놔두면 차 밖에 안 터져, 오른쪽 각 아니면은. 3번에. 성당에서 각 안 나와.
예, 타.
가야돼, 가야 돼. 누리야 가야 돼.
아, 저기 먼저 가, 빨리 가. 저기 보내고 와. 내려.
아, 이거.
구상 눌러.
그 오른쪽으로 약간 좀, 저 뭐하노 저.
아, 가는 중, 가. 아니, 안 올라가.
안 올라가지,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왼쪽으로, 왼쪽, 왼쪽.
나 달리고 있어.
일로, 일로. 누리야 일로. 아유 씨, 가라. 다이나.
여기 집 싸우는 중이야.
누리야, 누리야 어디
저 새끼 벌받아.
잠깐만.
가노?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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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누워, 누워, 거기 누워. 누리야, 저 집을 박으라니까 누리야.
아니,
아니야, 저 앞에 박으라 그랬어. 길이.
3번 핑에 박으라 그랬어.
3번 핑 박으라 그랬는데 이상한 데 갔네.
아이.
순영 이건 맞아? 왼쪽 입구 하나. 왼쪽 둘.
아니.
나이스.
오른쪽 보고 있어, 오른쪽 보고 있어.
아, 오른쪽만 봐. 왼쪽 났다. 왼쪽 났다.
나이스.
나이.
잠깐만, 연막 존나 많아.
이거 저 픽스 저 갈 거야.
오, 뛰, 뭐야?
와,
뭐야, 집안.
이거 어디야?
어디야 이거?
집 위에요?
어디서 쏘는 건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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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지도.
와, 위에네.
저걸 어떻게 올라가?
와,
이거 어디 있었어?
여기 위에 있었네.
씨발, 뭐야?
여기 위에 있었네.
와.
배차 봤지? 시키니까 잘하지 방금.
근데 그건 좀 아쉬웠다, 형.
뭐 오토바이 죽으면 어쩔 수가 없잖아 근데.
아니, 오토바이 죽은 거 말고.
뭐
그 형 바로 앞에 미라도 있는데, 누리야, 이거 타고 가! 이러고 나한테 와서 오토바이 타려는 거 좀 추했다, 형.
맞, 그거 불나고 있었는데.
그거 좀 추했어? 여성분을 아낄 생각을 해야지, 형.
아니 봐봐. 야, 누리가 사네.
어떻게 사지로 몰아넣고 형을 살려고.
야, 야.
세상. 투표 어디서 하냐고? 몰라, 나도. 참여 마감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어떡하냐. 우리 형 어떡해. 우리 형 어떡하냐. <laughs> 와. 투표 결과는 이렇게 나왔어요.
안 한다. 안 한다가 이겼네.
<laughs> 진짜 형, 나 형이 너무 좋아. 성태 형, 듣고 있어?
너 하면 하고 나 안 하면 안 할 거야.
하자. 하는 게 맞지 않겠냐? 그래도 저 형 여기서 나가면 어디 가겠어? 이제 내가 나가면 형도 저 형 버리고 딴 데 가고, 형이 나가도 내가 저 형 버리고 딴 데 가고. 그래.
Like a Hellcat.